강원FC 강원FC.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춘천에 위치한 송암 스포츠타운 주 경기장입니다. 이곳에서는 K리그 챌린지 15라운드 경기 강원FC의 홈 경기가 펼쳐집니다. 오늘도 도움 말씀에 차상엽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장면에서도 그런 장면이 한번 나왔거든요.
맞습니다. 길게 앞으로 줍니다. 조엘손 달려갑니다. 자, 옵사이드 아니면 조엘손 컨트롤하고 골키퍼 1대1 한번 접고 조엘손 넘어집니다.
자, 쇄도하는데요. 자, 나갈 수 있어요. 자,
페널티킥 아닌가요?
아,
골키퍼에게 지금 조엘손이 걸려 넘어졌는데 주심은 그대로 코너킥만 선언합니다. 던지기 박상진. 자, 최진호 선수를 보고 있습니다. 자, 최진호 넘어가서 안쪽으로 갑니다. 자, 김동기 쪽 헤딩, 조엘손 머리 맞고 다시 아웃되나요?
네.
네, 골킥 선언됩니다. 조엘손이 신이 났네요. 자, 수비 헤딩 바깥쪽으로 밀어내고 이으뜸 안쪽으로 다시 우겨 넣었습니다. 자, 돌면서 오른발
아, 네.
김동기 선수가 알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제 땅볼로
그렇죠. 지금 본인의 마크맨을 확실히 막아줘야 돼요.
자, 올라옵니다. 역시 높죠. 자, 헤딩 막았습니다.
네.
펠리피가 골문으로 받아 넣었는데 황교충이 한 골을 막아냈네요.
그렇죠. 황교충 선수가 지금 공을 잡으러 나가는 과정에서 판단이 조금 늦었다 싶었거든요.
네, 조엘손 쪽입니다. 헤딩으로 잘라내고 있는 김태봉 선수. 자, 왼쪽 옆줄. 자, 최진호 돌아섭니다.
자, 돌아 나왔어요.
오른발 슛!
자, 네.
골키퍼 막아냅니다. 좋은 시도예요, 저런 것들은.
그렇습니다.
네.
지금도 골키퍼 바로 앞쪽에서 바운드가 되는.
안양의 공격. 깊숙하게 넣어갑니다. 박성진 쪽 들어왔습니다.
네.
슛!
네.
다시 한번 코너킥입니다. 박성진의 오른쪽에서 끝줄 나가지 않았나 했는데 그것은 자, 몸싸움 계속 해줘야 됩니다. 강원. 자, 높이 또 올라옵니다. 헤딩 흘러나갑니다.
네.
위협적이네요. 네.
네, 지금 코너킥이 제 기억이지만 세 번째 정도가 나오는데 또 템포 플레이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왼쪽에서 크로스 올라옵니다. 좀 낮은 공.
아, 네.
낮은 공은 빨라야 돼요. 네. 골문 슛!
자, 슛 타이밍 왔는데요. 네.
터치! 맞고 나오고 최진호!
자, 쇄도해요.
골키퍼 다시 잡아냅니다.
네.
한석종의 골키퍼 황교충이 저쪽은 사람이 너무 많아요. 다시 공 뺏깁니다.
네.
오른쪽에서 오그는 안양 슛!
자, 네.
왼쪽으로 빠져나갑니다. 다행입니다. 황교충 선수의 하나의 미스킥이 바로 최진수의 슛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은 오히려 최진수 선수가 슛을 해준 것이 다행이었어요. 황교충 선수가 각도를 잘 줄이면서 나왔거든요. 분명한 강점인 최진호, 조엘손 이런 선수들의 순간 동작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자, 이렇게 체공 시간이 긴 것보다는 조금 작게 작게 끊어서 가는 것들이 좀 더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좀 타박상이 좀 있을 거예요.
그렇죠. 지금 일단 넘어져 있는 상황인데요.
최진호 돌아섭니다. 오른발 슛!
네.
바로 골대 위로 뜹니다.
정강이 부분.
35m 정도 될까요? 네.
자, 주고 한석종 한번 젖히고 가운데로 봅니다.
네.
짧게 주고 최진호 돌아서면서 왼발 슛!
자, 돌아섰어요. 자, 아, 네.
터칭! 한석종 다시 헤딩! 골키퍼 나옵니다.
아, 오프사이드예요. 네.
옵사이드예요. 골키퍼 이진영의 선방에 막히는 최진호의 왼발 슛이었습니다. 기가 막히게 찼는데 아,
아, 네. 아, 지금 최진호 선수가 조금 몸 상태가 좀 아쉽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아니라는 걸 증명하듯이, 아, 네.
감각은 살아있네요. 아주 효과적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공격수와 사인이 맞는다면, 움직이는 방향으로 준다면 굉장히 좋거든요.
네. 자, 돌아섭니다. 최진수 반대쪽에 주현재. 자, 오른발 슛!
자, 네.
필리핀 맞고 오른쪽으로 갑니다.
네.
옵사이드입니다.
그렇죠. 펠리페 선수에게 맞는 순간 지금 오프사이드가 선언이 됐습니다.
아, 저 컨트롤이 좀 좋지 않았네요.
아, 네.
주고 최진호 다시 뒤로 줍니다. 이창용, 최진호.
아, 볼 컨트롤이 좋아요.
자, 오른발 슛!
네. 자, 오늘 오랜만에 또 출장을 해서 본인 스스로 골 욕심이 좀 있는 것 같죠?
맞습니다.
네.
네. 스트라이커로 이제 알테르 감독에서 최진호를 윙으로만 쓰지 않고 김동기 쪽으로 줍니다. 헤딩 주고 최진호 잡고 돌아섭니다.
자, 좋아요. 아, 네.
아, 방향을 틀면서 중심이 무너졌어요.
그렇죠. 지금은 사실 시간이 조금 있었어요.
이우혁 중앙에서 공 뺏깁니다.
잘렸어요.
자, 최진수 다시 달려갑니다.
자, 펠리페가 돌아 들어가는데요.
왼쪽에 펠리피. 최진수 왼발 슛! 왼쪽으로 빠집니다.
네. 지금 경기가 안 풀릴 땐 조혜손 선수가 상당히 밑으로 내려와서 공을 받아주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자, 가운데로 돌면서 왼발을 갖다 넣습니다. 왼발 올리고 오른발만
네.
바깥쪽으로 나갑니다. 컨트롤만 좋으면은 수비 하나밖에 없습니다. 가운데 주고 이우혁 쪽 최진호 두 사람 사이에서 오른발로 올라갑니다.
자, 잡았는데요. 아, 네.
맞고 아웃됐나요? 그대로 아웃됐군요. 예, 골킥입니다.
자, 흔히 말하는 슈터링이죠.
네.
<laughs> FC 안양은 박성진 선수만이 지금 최전방에 나가 있고요. 자, 다른 선수들은 2선에서 지금 탄탄하게 뒤를 받치고 있어요.
네. 한석종 롱슛 해봤지만 좀 멀리 나갔습니다.
불러드리고 지금 최진호 선수를 남겨놨는데,
그렇죠. 정대선 골문을 봅니다. 슛! 골대 맞았습니다.
네! 지금은 예상치 못했던 중거리 슛이었어요. 거의 한 30m 정도 됐었는데요.
가운데로 계속 진행이 됩니다. 정대선 다시 한번 가운데로 옵니다. 자, 오른발 슛!
네.
막아냈어요. 다행입니다.
아, 정대선 선수가 지금 후반에 투입돼서 두 차례 위력적인 중거리 거의 비슷한 위치였고요. 한 번은 왼발, 지금은 또 오른발이었어요. 들어서는 중반 이후에 지금 정대선 선수가 상당히 눈에 띄어요.
맞아요. 자, 최진호 오른쪽으로 한 번만 연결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반대쪽도 같이 뛰어줘야 돼요.
반대쪽에 있어요. 박상진이 있습니다.
그렇죠.
왼쪽으로 넘어옵니다.
자, 좋아요. 자, 지금 손에 맞았는데요.
슛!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나요?
네. 자, 그 전에 지금 손에 맞지 않았을까 하는 장면도 나왔는데요.
아, 오늘 주심이 페널티 안쪽에서 휘슬을 그냥 손에 꼭 쥐고 있어요.
아,
절대로 안 부네요.
그렇습니다. 자, 지금은 침투를 하느냐, 공격수냐 수비수냐, 지금 그 싸움이에요.
왼발로 감아찹니다. 헤딩!
네.
다행입니다. 방향을 싹 바꿨는데 그것이 골문을 비껴갔습니다.
그렇죠. 지금 돌려놓는 헤딩이 나왔어요.
앞쪽으로 더 전진 배치시켰습니다.
그렇죠.
한석종 왼쪽에 이재훈 주고 한석종 가운데 돌아섭니다.
자, 잘 연결이 됐어요. 자, 다시 네.
뒤쪽 왼발 슛!
네.
치프리안.
자, 지금은 슛을 할 수 있는 길이 열리기는 했어요. 열리기는 했는데
모든 체력을 다 쏟아부었는데 0대0 득점하지 못하고 무승부로 마무리가 됩니다.
네, 뭐.